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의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 모든 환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어, 여러분은 찬송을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주일 하루? 아니면 시시때때로? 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찬송을 하고 있어요. 아마 신나서 흥얼거리며 이 편지를 쓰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멀리 떨어진 교우들 얼굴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기쁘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환난과 시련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고 돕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다는 걸 전하려고 했던 것이죠. 오늘 이 시간 바울이 그리도 흥얼거리며 기뻐했던 위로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곁에 계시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은 자비로운 아비, 아버지이시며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격려하시고 환난 가운데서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고난의 길을 생명의 길로 바꾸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주님을 신뢰하며 감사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에 우리 인생 최고의 순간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교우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떠올립니다. 당신께서는 우리를 하나의 세례로 묶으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중보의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소서. 서로를 기억하고 섬기며 물질과 마음을 나누게 하시어 이 거룩한 사귐이 죄와 죽음과 악을 이기며 걸어가는 복되고 가치 있는 여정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